2023년 2월 1일 수요일, 여기 라오스 루앙프라방 현지 시각으로 저녁 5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 강은 메콩강이고요. 강 건너편에 저기가 루앙프라방 구도심입니다. 여기는 배 아니고요. 페리요. <laughs> 페리요. 바지선. 루앙프라방 저기 언덕 푸시힐, 푸시산이죠. 푸시할 때 푸가 산이란 뜻이래요. 푸. 이 라오스 말로 푸. 그러니까 시산이죠. 시산. 시라는 신성시되는 신산입니다. 그래서 언덕 꼭대기에 뭐 해발 200m, 250m라고 하나요? 그 정도고요. 언덕 꼭대기에 저렇게 불탑 세워져 있고요. 아까 계속 움직이시듯 같은 동선을 타고 가던 백인 할아버지, 할머니 같이 탔습니다. 할머니 어디 계실 텐데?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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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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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사람. 저기 제가 지금 떠나는 선착장은 네, 촘펜, 촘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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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OMPHET, 쫌펫 지구, 쫌펫 지구 강 건너편에 있는 현지 지구입니다. 사찰들 소박하고 작은 사찰들 무지 많고요. 저기서 오늘 하루 보냈고, 오가는 배싹 갈 때는 제가 7,000킵, 올 때는 5,000킵, 좀 다른데 5,000킵이 맞지 싶습니다. 5,000킵 다른 분들도 내더라고요. 조금 뭐 5,000킵 하면은요 돈이요 400원 안 돼요. 400원. 우리나라 현재 환율 값으로 400원이 안 됩니다. 채 안 됩니다. 만킵이 750, 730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400원 안 되죠. 그래서 뭐 7,000킵 해도 <laughs> 그래서 뭐 좀 돈 더 달라 해도 더 줘도 상관없어요. 네, 아무튼 공식 배삭선 5,000킵입니다. 네, 다른 분들도 7,000킵 냈다는 분들도 있던데 오늘 내보니까 5,000킵이 맞습니다. 5,000킵, 올 때 5,000킵 냈고요. 해가 집니다. 근데 또 이쪽 강 건너편으로 오니까 해가 살포시 네, 빼꼼히 산 위로 저기 쫌펫 지구 산 위로 빼꼼히 얼굴을 드러내네요. 삭 치고 있습니다. 아, 저 배다, 저 배. 우리하고 똑같은 배예요. <laughs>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크다, 그죠? 양쪽으로 다 될 수 있도록 날개가 양옆으로 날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해지는 석양, 해지는 메콩강. 네, 메콩강 선셋 투어 이걸로 하면 됩니다. <laughs> 네, 메콩강 선셋 투어 하는데 네, 400원. 네, 메콩강 선셋 투어 지금 중입니다. 저는 400원, 400원. 네, 400원입니다. 400원.
죽인다. <laughs> 네, 저런 작은 배들도 가고요. 근데 분위기 정말 좋아요. 저도 저로 한번 가볼까요? 가서 해 떨어지는 거 여기서. 오, 와, 좋은데요? 요렇게 <laughs> 아까 같이 왔던 그 백인 모녀인가요? 모녀 있고, 네, 친구인가? 자매? 자매인가? 여기 있고, 메콩강 선셋 투어 중입니다. 400원. 오, 분위기 좋은데요? 느낌 상당, 오, 현대포차예요. 현대포차. 네. 해가 사실 아까 저쪽 강 건너에 좀 뺏지고 있을 땐 해가 졌는데 강 넘어오니까 다시 해가 떴어요. <laughs> 네, 마술을 부립니다. 마술을. 바로 이렇게 앞에 물가까지 바로 나올 수 있어요. 아주 멋져요. 네, 다 왔습니다. 저기 선착장, 저기 보이는 건물이 바로 왕궁 건물입니다. 안으로 안전을 위해서 다시 안으로 살짝. 근데 그냥 나와 있네. 다들 그냥 나와 있는, 안 들어가도 되는 모양입니다. 이쁘다. <laughs> 그림이다, 그림. 작품 사진 나오겠는데요, 이 정도면은. 이야, 저는 이렇게 영상 찍어서 이거 캡처해요. 화질 좋아서 캡처하면 진짜 사진 같아요. 여기 있는 배들, 네. 요 배들이 또 건너가기도 하고 선셋 투어 하기도 하고 그런 모양입니다. 네. 다 왔어. <laughs> 다 왔어. 여기는 진짜 현지인들만 타는, 저는 어쩜 이렇게 현지인들만 타는 것만 잘 골라서 탈까요? 이미 나와 있어. 많은 분들이, 애기들도 나와 있고. 예. 배 출발해서 건너와서 도착하는 데까지 불과 6분이 안 걸립니다. 6분이. 오, 오. 야, 바로 또 내리네요. 네. 내리면 됩니다. <laughs> 오, 예. 예. 이런 느낌?
이거 타고 왔어요, 방금 제가. 재밌어. 이거 타고 왔고 선셋 투어 했습니다. 잠시 강 건너편에 왔다 갔다 하는 선셋 투어. 좋아요. 졸로 가도 되고 요 계단으로 올라가도 됩니다. 아까 여기로 내려왔거든요. 왔던 길로 돌아가야지. 응. 오늘 쫌펫 지구 관광 너무 잘했습니다. 이 배고요. 그리고 해가 지고요. 학생들도 내려오고요. 아까 같이 탔던 중고등학생들, 학생들입니다. 네. 가야지. <laughs> 집에 가야지. 이상입니다.